안녕하세요.
와우. 오, 단아하시다.
단아하시다, 진짜.
와우, 동양미 오리엔탈. 우와, 우와.
오, 예쁘신데?
오. 아, 영수 나갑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가방 저 주시죠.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어디로 가실지 모르실 테니까 가시죠.
아, 네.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렇죠. 저도 그렇고 막 다들 옷을 두껍게 입고 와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잠깐만요.
어떻게 가야 되나?
이거를 저쪽으로.
어, 첫 번째다.
어, 오셨다.
남자들 반하겠는데?
박수 칩시다 우리.
어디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쪽에 둘게요.
떨리셨어요?
어, 좀 오랜만에 약간 느껴보는 이
보, 보는데 떨리는데요. 제가 보는 저도 떨리는데요.
이런 감정이 되게 몇 년 만에
아, 아 반갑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다.
네, 되게 약간 한국적인 동양 미인상.
예. 예. 예.
그죠?
이십 대 중반 봅니다. 이십 대 중반.
어, 저는 영자나 순자 받을 줄 알았어요.
아, 스스로.
밝으신 분이구나.
그냥 좀 재밌는 스타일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같이 있으면은 심심하지는 않는 스타일이어서. 네. <laughs> 신기해서요. <laughs> 네, 신기해요. <laughs> 신기하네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술 먹고 서서.
술 먹고 쓴 티가 조금 나네요, 그죠?
응. 아, 그리고 친구, 아, 네, 그냥 신난 상태, 기분이 너무 좋은 상태에서 써서.
음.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렇게 막 크게 떨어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뭐 머리도 그냥 무난하고 성격도 무난하고 음, 재밌고 <laughs> 음, 그냥 뭐 모난 데 별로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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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나이 들수록 약간 무난한 게 좋잖아요.
네. 결혼 생각은 좀 있는 거예요? 아직 나이가 그래도 어? 젊은데.
결혼주의자예요.
아, 그래요?
근데 자유로울 만큼 자유롭게 산 것 같아요.
음, 충분히?
<laughs> 네.
음.
<laughs> 더 자유, 네.
음.
음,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남자 주로 뭐 봐요?
남자요?
음,
건강한 자아. <laughs> 건강한 자아.
음, 건강한 자아.
네.
음, 음,
네. 약간 대부분 그냥 이렇게 보살인 남자들을 만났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힘든 상황이 되니까 보살이 보살이 아니게 되더라 이런 거를 겪어봤어서 그냥 자아가 건강해야 그런 상황이 왔을 때도 서로 좀 덜 부딪히고 그거 말고는 뭐 좋으면 좋을수록 좋죠.
음, 음, 음,
뭐 잘생기면 잘생길수록 좋고 뭐, 예.
음, 음.
뭐 다른 것도 그렇고.
건강한 자아를 가진 그 남자를 꼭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통통 튀는 매력의 정숙님이 어떨지.
자, 정숙 씨.
어머.
오!
와.
너무 귀엽고 예쁜 스타일인데?
우와.
너무 어리, 어, 너무 어리실 것 같아.
오랜만에 우와.
귀염상, 귀염상.
어머, 귀엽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영호라고 합니다.
아, 진짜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들어드릴게요.
아, 나 이름 뭐지?
이름 이제 저기 가서.
어. 오, 힘 세신데요. 저 좀 가볍죠, 캐리어.
어, 생각보다 가벼운데.
야, 박수.
환영합니다.
되게 좋아하네요.
예, 예.
정숙이에요.
와.
안녕하세요. 헐, 나 이거 받고 싶었던 이름.
아, 진짜요?
어, 웬일이야. 어, 아, 머리 너무 예쁘시네.
어, 어,
어, 아, 나도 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어, 너무 예쁜 거 입으셨네.
어, 아니요, 더 예쁘세요.
어, 나, 아, 나도 이런 거 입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약간 흰색 입을까 고민했었는데. 아, 나 흰색 입을 거야. 음, 아, 글쎄요. 저 어떤 사람일까요? 저 같이 다녀도 좀 창피하지 않을 정도?
너무 예쁘세요.
네. 저는 좀 솔직한 편? 그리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편? 매사에 진지한 점? 재고 따지는 거는 좀 힘들더라고요. 성격상 좀 안 맞기도 하고.
남자 뭐 보는 거예요?
남자, 일단은 성격.
음, 성격.
어, 일 번은 진짜 대화가 잘 맞는 사람.
음,
좀 착한 사람이 좋고, 외향적인 거를 굳이 꼽자면 저보다 키는 큰 사람. 제가 좀 키가 커서 저보다 이제 제가 구두 신었을 때 큰 사람이 좋고, 좀 서로가
어, 키가, 어, 크시네. 우리, 우리 광수 씨 크잖아요.
음.
좀 그 열정적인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요. 서로가 좀 죽고 못 사는?
어, 어, 그렇게.
<laughs> 네. 매일매일 만나거나 아니면은 매일매일 뭐 데리러 오거나 데려다 주거나, 근데 그런 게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 뭐 약속 없이도 그냥 서로가 보고 싶어하는 그런 사이가 좀 제가 원하는 <laughs> 사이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재테크나 이런 거 경제적인 거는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몇 퍼센트 정도 저축을 하는 거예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네.
어, 많이 하네.
네.
예. 쓸, 쓸 일이 없죠?
칠십 퍼센트. 쓸 일이 솔직히 많이 없죠.
음, 그러니까.
네. 아, 제일 큰 돈 소비한 거는 그 아빠 시계를 하나 사드렸어요.
음, 음, 에?
아, 롤. <laughs> 롤.
우와.
어, 어, 그래도 효녀네.
네, 네, 네.
응?
롤. 콤비.
콤비, 아이고, 콤비를 했어. 금 들어간 거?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저는 원래 이름 영자나 순자 받고 싶었는데.
진짜요? 전 정숙.
자, 다음은 순자 씨.
순자 씨.
어, 바로 오시네요.
어?
어머!
우와!
뭐야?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다.
어, 영식 바로 반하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귀엽다.
아니, 눈웃음이.
제가 캐리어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마중 나와주신 거구나.
아, 네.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영식입니다.
아.
영식입니다.
진짜요?
네.
족자 있어요?
네, 그거 떼시면, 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와, 너무 신기하다.
네.
남자들 진짜 녹는 거 알죠?
맞아.
저 웃음 톤,
아, 저런
맞아.
어, 시시시시시 시시시시시 아, 이거 죽어요.
어떻게 빼기 힘들 것 같아.
이거를
이걸 리본 푸세요.
네, 리본을?
네, 리본 푸세요.
어, 그래, 영식이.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어, 나무, 나무 다, 잠깐만요.
어, 리액션이, 와.
나 고통받는 나무.
아, 나무야, 미안해. 좀 이해를 해줘라. 이게.
어, 나는 왜 안 해주셨지?
<laughs> 저도 스스로 했어요.
아, 그래요?
어, 됐다.
어, 네.
아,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들고 있으면 되나? 아.
사실 남자들 단순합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어, 죽어요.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눈웃음.
자, 어떤 사람이야?
왜냐면 그 작년에 겨울에 제가 미팅을 했는데 그때 만났던 친구가 지금 이십일 기 광수?
어?
그 친구하고 미팅을 했다고요?
이십일 기 광수랑 미팅했다고요?
겨울에.
음, 어떻게 됐어요, 결과가?
잘 안 됐죠? <laughs> 그냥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누가, 누가, 누가 무슨 원인으로 안 된 거예요?
그냥 너무 이제 저희 친구처럼 재밌게 놀았어요.
이제 너의 매력을 전 국민이 알 시간이 왔구나.
방송 나가서도 평소 우리한테 하는 것처럼 센스 있게 하면은 남자들이 다 너한테 올 거야. 본방사수 할 테니까 가서 방송 부시고 오도록 해. 화이팅!
그게 헤어, 요즘에는 헤어지는 이유가 좀 다 비슷한데 제가 그 채식주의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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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게 저는 사실 부딪히진 않았어요.
음,
왜냐면 이제 상대방들이 맞춰주니까. 근데 이게 좀 제가 맞춰주는 거를 그렇게 배려라고 잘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저는 당연하게 뭐 해산물 먹고 파스타 먹고 뭐 일식하고 이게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이제 이번에 이렇게 헤어지고 친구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우리도 항상 너를 배려해서 식당을 골라 해서 좀 충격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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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되게 그게 배려인지 잘 몰랐거든요.
채식은 언제부터 한 거예요?
저는 좀 오래됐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아, 그, 그 무슨 계기가 있어요?
<laughs> 음, 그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 과학 선생님이셔가지고 저희 반만 특혜를 주신다고 소 눈 해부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좀 어린 마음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 그때 드라마가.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막 축산업 관련된 자료들을 보고 하면서 그냥 고기가 좀 먹고 싶지 않아졌어요.
음, 음,
<laughs> 음, 저는 약간 외적으로는 좀 키를 봐요.
음. 키, 음,
네, 그래서 전 남자친구들이 대부분 칠십팔 이상 정도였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하니까 좀 성실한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뭐 일에서도 성실하고 사랑할 때도 연애할 때도 좀 성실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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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나도 알지. 내가 귀엽게 생기고 한 거 알지. <laughs> 나 내가 생각해도 좀 귀여워.
아니, 저 정도 리액션 해주면 채식하게 냅둬요.
<laughs> 아, 좋은데?
아, 되게, 어, 뭐야, 되게 좋아하네?
아이고, 남자들
아이, 저런 리액션.
되게 좋아하네.
선택이가.
매일 새로운 ENA.